저기 커피 사러 갔나? 나는 카톡. Good evening. 마마 브레이킹 뉴스 앵커 이정배입니다. K-팝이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열풍의 중심에 있는 마마 어워즈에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K-팝을 향한 폭발적인 응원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네, 잠시 후 역사상 최고의 K-팝 챔피언이 공개됩니다. 챔피언의 정체에 대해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가장 유력한 후보라고 꼽히는 스트레이키즈의 전력에 대해 날카로운 시선으로 분석해보았습니다.
스트레이키즈의 첫 번째 전력은 기록 파괴력입니다. K-팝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스트레이키즈. 2022년 Ordinary를 시작으로 7연속 빌보드 200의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빌보드 70년 역사상 전례 없는 신기록입니다. 또한 스트레이키즈의 투어는 최대 기록을 세웠는데요. 이동 거리만 해도 지구 7바퀴로 막강한 기록 파괴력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전력은 팬심 지배력입니다. 한 번 들어도 기억에 남는 목소리로 글로벌 여심을 지배하고 잊을 수 없는 강력한 열정은 세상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홀리는 팬심 지배력, 단연 세계 1등입니다.
속보입니다. 이제 곧 카이탁 스타디움에서 공개될 K-팝 챔피언의 세레모니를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지금 세레모니의 현장으로 가보시죠. 오, 수고하셨습니다. 누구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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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moving forward, we mess with my power and people are talking popping. That's it for the biggest topic. Don't you gonna copy? No one, nobody can stop me. 수많은 어깨를 또 jump up, jump up. Working all time, the ratio got from worldwide. Crazy baby, 내 욕심을 가지고 survive. Easy keep my life, like the people spotlight. Listen to one time, come, come,
Presenting this award are the actor acclaimed for heartfelt performance, Lee Do-hyun, and the trend-setting artist with a lovable charm, Hyeri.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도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혜리입니다. 시상자로 촬영감 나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히 헤아릴 수 없는 큰 슬픔을 겪고 계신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었는데요. 모두가 하루빨리 평화를 되찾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개인적으로 혜리 씨는 마마에 가장 잘 어울리는 시상자라고 생각하는데요.
정말요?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혜리 씨는 가수로서도 이 무대에 서셨었잖아요. 정말 멋있게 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걸스데이로 이곳 홍콩 마마에 왔었는데요. 이 자리에 서니까 그때의 추억이 떠오르네요. 무대에 서면 관객분들이 보내주시는 함성과 박수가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혜리 씨의 말을 듣다 보니 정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런 격려와 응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오늘도 이 무대에서 정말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았잖아요. 우리 지금 느끼는 이 사랑을 잘 담아서 지치고 힘든 분들에게도 나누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시상할 부문은 올 한 해 거침없는 음악적 행보를 선보인 최고의 여자 그룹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Best Female Group, 먼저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Best Female Group.
我吹氣啊！
Baby Monster.
影佢吹氣。
Idol.
拎咗上嚟。
Le Sserafim. Twice. Best Female Group.
影對面。
제가 정말 사랑하는 걸그룹들이 모두 후보에 올랐는데요. 결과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도현 씨, 수상자 발표해 주시겠어요?
네, 발표하겠습니다. 2025 마마어워즈 Best Female Group 수상자는 에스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네, 우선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마이 그리고 저희 음악을 많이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이렇게 베스트 그룹 상이라는 너무 값진 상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꼭 얘기하고 싶고요. 저희가 얼마 전에 5주년이었는데요. 그 선물로 이 상을 받은 것 같아서 또 한 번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5주년뿐만 아니라 여러분 옆에 음악으로 계속 자리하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 음악으로 좋은 기억, 좋은 추억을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항상 힘써주신 탁 대표님 그리고 성우 오빠, 저희 SM 1센터 모든 식구분들 다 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내년에 정규가 나와요. 그것도 열심히 준비해서 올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Thank you guys so, so much for such an amazing award. Like Karina said, it has been 5 years since we debuted, and to those of you who've been there from day one or those who have just joined us, thank you guys so, so much for the support. We will always appreciate it forever. And to those who have helped us along the way, thank you all so, so much. Thank you.
谢谢大家。我们这么年轻就可以拿到这样的荣誉，说明我们还有更多的机会，还有更多的成长的空间。然后也希望，接下来可以有更多更好的作品带给大家。也真心的、真心的感谢所有一直以来支持我们的粉丝朋友，还有我们帮助我们的工作人员们，然后我们 SM 的大家族可以这样给我们这样好的机会，我们会更加努力的，谢谢。지금까지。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마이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항상 작년에도 마이 덕을 정말 많이 본 것 같은데 올해도 역시 마이 덕분에 이런 너무 감격스럽고 멋진 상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올해보다 더 발전된 저희 에스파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항상 마이들에게 새로운 에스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도 너무너무 고마웠고요. 새해 복 많이 이르지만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